먼저 갑작스럽게 이런 영상을 올리게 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저는 그동안 퍼즐플러스라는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온갖 캐릭터 퍼즐과 함께 캐릭터 굿즈 언박싱 영상을 주기적으로 업로드해 왔습니다. 그러다 펭수 굿즈들이 뜨거운 반응을 얻게 되었고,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펭수 굿즈들의 언박싱과 리뷰를 진행해 왔습니다. 게다가 만우절인 지난 사월 일일에는 거짓말처럼 베트남 해커들에 의해 채널을 뺏기고 해킹을 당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채널 개설 일 주년인 칠월 이십팔일을 맞아 기존의 영상들은 다 되돌려 받지 못한 채 새 채널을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광고 하나조차 제대로 받아내지 못했고, 알량한 자존심에 그동안 광고 없음을 당당히 밝히지 않음을 사죄드립니다. 심지어 저는 그나마 광고 협찬을 받았던 영상마저 해킹당함으로써 스폰서와는 거리가 먼 채널이 되어버렸습니다. 광고 하나 협찬 없는 저의 부족함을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앞으로는 많은 광고주님들의 협찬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퍼즐 플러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격려에 비해 단 한 번도 협찬을 받아내지 못한 저의 부족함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여러분의 냉철한 구독과 좋아요로 저의 부족함을 나무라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제가 정신 차릴 수 있도록 알람 설정도 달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전하며 더욱더 노력하는 퍼즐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